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이 분단, 유일한 행정질서가 유지되면서 분단 국가인데, 그런 상황들을 감안해서 이제 서울 중심으로 발전 전략을 짜서 어떻게 보면 서울공화국에 성공을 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오십칠 년 만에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격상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진정한 선도 선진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서울 중심의 국가발전 전략에서 소외됐던 이천육백만의 어, 대한민국 국민들을 안지 않으면 어, 서울의 미래도 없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서울공화국 해체, 서울공화국 해체, 어, 지방도 잘 사는 나라, 이런 슬로건으로 일관되게 어, 균형분권 국가, 그리고 연방제 수준의 그 자치분권 국가로 가야만이 어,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 이런 차원에서 일관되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극 이특 체제라고 좀 생소한데요. 음, 다섯 개의 수도 서울, 서울이 다섯 개인 나라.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호남권 메가시티, 이 동남권 메가시티, 대경, 대구 경북 메가시티, 충청 메가시티, 수도권 이렇게 해서 오극. 지금까지는 이제 서울 일극 중심이었는데 다극화가 돼야 할 미래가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어, 강원도는 뭐 제가 일찍이 평화특별자치도를 주장했는데 모든 후보들께서 그렇게 주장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주도는 세계자연문화유산이 있고, 보다시피 이제 어, 제주도는 환경특별자치도, 이미 뭐 제주도는 특별자치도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특별자치도에 걸맞는 어, 재정이나 입법 이런 게 가 있지 않아서 아직은 시험 단계에 있습니다. 어쨌든 오극 이특 체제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전체적인 구조를 재구조화하고, 어, 내용은 어, 사 차 산업 시대에 맞는 그런 산업들을 어, 골고루 이렇게 포진해서, 어, 대한민국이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이뤘으면 좋겠다, 이런 요지였고요. 어, 제가 그 우리 당에 지금 여섯 분이 경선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 예비 경선을 할 때는 어떤 후보도 어, 균형발전이나 자치분권에 대해서 그렇게 좀, 어, 강력한, 어, 의지라 할까 정책 대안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그 비전을 제시했기 때문에 지금 모든 여섯 후보들이, 어, 현장을 방문하고 또 이렇게 지방을 가면 지방의 요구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어, 지금 모든 후보들이, 어, 제가 주장했던 균형발전이나 지방분권의 의제를, 어, 국정의 주요 의제로 이렇게 채택해 주셔서 뭐 저는 의미 있는 성과가 있었다는 말씀드리고요.
어, 지지율 관계없이, 어, 그래도 다섯 후보 중에서, 어, 서울공화국 해체를 하고 여섯 명 후보 중에서, 어, 연방제 수준의 자치분권 국가, 균형분권 국가로 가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저밖에 없기 때문에 뭐 승부와 관계없이, 어, 끝까지, 어, 어, 완수하겠다는 그런 말씀 우선 먼저 좀, 어, 드리고 싶고요. 뭐 다른 후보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만은, 어, 각 지역의 이제 지역 공약은 사실은, 어, 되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디에 가면, 뭐 토론회 가면 다들 비슷한데, 어, 김두관 후보는 다른 후보가 뭐가 다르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어, 지금 이제 저를 제외한 다섯 분 후보들은 다 이제, 어, 수도권에서 뭐 대학도 졸업하고 또 수도권에서, 어, 수도권에 다 자기 집을 갖고 있고 어떻게 보면 서울공화국 수혜자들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좀 차별화가 되고, 다른 분들은 균형발전이나 지방분권을 한다고 해도, 어, 인테리어 수준, 인테리어를 바꾸는 정도 수준이라면, 어, 김두관의 균형발전 정책은 정말 대들보를 옮겨서라도, 어, 새롭게, 어, 건축했던 그런 차이입니다. 어, 특히 제가 참여정부의 노무현 대통령, 어, 참여정부의 초대 행정자치부 장관도 하면서, 어, 국가균형발전특별법, 지방분권특별법, 뒤에 위헌이 돼서 좀 법명이 바뀌었습니다만은 신행정수도건설특별법을 제가 입안했던 부처 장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신행정수도건설특별법은 뭐 이석연 변호사 위헌 소송으로, 어, 헌재에서 간섭법에 근거해서, 어, 조선 오백 년 수도는 한양이어야 하고, 어, 민주공화국 서울의 수도는, 아, 저, 대한민국 수도는 서울이어야 한다는 그런 간섭법에 근거해서 위헌을 했는데요. 제가 최근, 최근 당에, 어, 행정수도 완성특별법을 저 개인으로 법안을 냈는데 당론으로 채택이 돼서 지금, 음, 정기국회에서 다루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이제 세종에 청와대 국회를 안전하게 옮기고, 어, 사법신도시로 만들어서 이렇게 옮기겠다는 그런 의지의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그 노무현 대통령하고 균형발전 정책을 쭉 해보니까요. 어, 세종 지금 세종시가 행정중심 복합도시법에 의해서 탄생을 했는데, 어, 구 년 전에 세종특별자치시가 돼서 지금 동의서 계약 여기 전국에서 옮겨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보니까 사실은 대통령의 의지하고 대통령하고 뜻을 같이 하는 예를 들면 행정자치부, 뭐 산업자원부, 국토교통부 이런 균형 발전을 하려고 하는 부처의 그 대통령 의지를 받들어서 그런 쪽을 강력하게 하면 그나마 균형 발전이 되는 것이지 말로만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균형 발전 정책은 특히 대통령 의지가 중요한데 노무현 대통령 의지가 없었으면 우리 전북 혁신도시라든지 세종시가 탄생할 수 없었을 거다. 그 당시 유일하게 이제 수도권 인구가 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뭐 전혀 그 지방이 없었기 때문에 그 노무현 이후 다음 정부에서는 사실은 정부 국정 운영에 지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쉬웠고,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연방제 수준의 지방자치를 하겠다고 선언은 했지만 실제 크게, 에, 실행을 못해서 미안의 과제로 남아있는데 그 미안의 과제를 제가 좀 잘 실행하겠다는 그런 각오로, 어, 임했는데 아시다시피 뭐 주요 정치 의제로 이렇게 잘 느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균형 발전하고 지방분권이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은 뭐 민생, 어, 일자리, 주거 문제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커서 주요 의제가 안 된 부분도 있고 제 역량 부족으로 아시다시피 지지율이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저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어, 그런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혹시 뭐, 어, 질문 있으시면 제가 좀, 어, 말씀, 질문에 성실하게, 어, 답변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나는 이렇게 기자실에서 <laughs> 기자회견 하는지는 몰랐고요. 그냥 간담회, 편하게 간담회 하는 줄 알았는데, 어, 어, 뭐 어차피 이렇게 형식이 됐으니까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음, 사실 꼴찌 후보시지만 균형 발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뭐 많은 후보들이 이야기하고 계셨고 그 남은 후보들도 다 알고 있는데 약간 남은 후보 중에 균형 발전 관련해서 가장 그 의원님과 궤를 같이 하는 분은 누구라 생각하세요?
예. 예. 어, 제가 뭐 고향이 전북 출신인 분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아무래도 지금 정세균 총리 후보께서 강호축을 말씀하셨습니다. 호남하고 충청하고 강원하고 연결한 강호축, 엑스축 그 철도를 이야기하시고, 어, 특히 이제 충청권을 제이 행정수도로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뭐 사법신도시, 예를 들면 대법원 헌재, 뭐 선관위 이런 쪽이 대검찰청이 될지까지는 뭐 정확하게 규정 안 했지만, 어, 사법신도시도 저는 장소를 적시하지 않고 지방에 옮겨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린 적도 있고, 지금 태릉에 있는 육군사관학교도 굳이 서울에 있을 이유가 없어 지방으로 옮겨서 옮겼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 원론을 제시했는데 어, 정세균 후보께서는 장소도 적시를 했더라고요. 육군사관학교는 문무대가 있는 논산으로 어, 제행정수도로 확실하게 어, 사법신도시도 어, 충청권에 하겠다고 했는데 그건 저보다 좀 진일보한 어, 정책이고, 그래서 정세균 총리 후보께서 가장 저보다 더 제 제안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서 제안들을 해서 너무 감사했고요. 모든 뭐 추미애 후보도 자치분권형 개헌도 한다 하고 또 뭐 박용진 후보도 서울과 세종특별시 양경계 두 개의 수도, 어, 경제수도는 서울, 행정수도는 세종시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뭐 저 이낙연 후보 모든 이재명, 이재명 후보는 특히 제가, 제가 제안은 부울경 메가시티를 하지 않았지만 저는 동남권 특별자치도를 지사 때 제안하고 저보다 훨씬 더 좀 내용을 더 많이 반영한 게 이제 김경수 지사의 메가시티였는데 부울경 메가시티를 비롯해서 메가시티를 이재명 후보 적극 지지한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어 제가 제안했던, 제가 주장했던 의제를 다 이렇게 주요 과제로 한다 해서 그런 성과는 있었던 것 같고요. 토론회 과정에서도 뭐 제 제안은 오히려 이족체제에 대한 많은 질문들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구조를 바꿀 수 있느냐고 했는데 사실은 이제 작년에 개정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에 광역행정연합이 가능하게끔 돼 있더라고요. 지방의회에 인사권도 도의장한테 주고 또 지방의원들도 두 분인가 두 분에 한 사람인가 해서 보좌관 그 보좌역 제도도 도입하고 이렇게도 하고요. 어, 창원, 수원, 고양, 용인은 이제 백만이 넘는 특례시도 도입을 했습니다. 작년에 전주하고 충북은 이제 도 안에 가장 중심 도시가 그 특례시가 안 돼서 많이 아쉬워했는데, 그래서 아마 청주하고 전주는 좀, 어, 특별히 해서 인구는 백만이 안 되지만, 어, 특례시 정도로 이렇게 규정 승격하는 게 맞는, 승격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권한과 이런 게 많이 더 주어지는 방식으로 해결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전북의 중심 도시는 전주인데 전주 자체도 그렇지만, 음, 오히려 이제 군산이라든지 익산이라든지 새만금 이런 쪽이 정부 계획대로, 어, 잘 추진이 돼야만이 오히려 전주는 그런 쪽하고 연동이 돼 있으니까요. 도 주변 도시들의 성장이 전주 발전에 또 큰, 어, 기반이 되겠죠. 더 일취월장한 기반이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여튼 뭐, 어, 저, 이 차기 대선이 쉽지가 않는데 저희들 입장에서는, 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의 주요 정책이라든지 국정기조를 잘 계승하고 지금 또 문제가 되고 있는 부동산 뭐 이런 문제를 뛰어넘는, 어, 정책들을 만들려고 하니까, 어, 저희들 당으로서는 지금 최대의 지상과제는, 어, 대선 승리를 통한 정권 재창출, 민주사기개혁 정부를 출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어, 특히 뭐 제가 지금 김포에서 이십 대 국회의원 하다 지금 양, 당의 요청으로 양산으로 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요. 어, 제가 뭐 대선 후보가 되든 안 되든 특히 이제 대구 경북도 어렵, 그건 너무 어려운 지역이고 부산 경남 울산도 매우 어려운 지역인데 어쨌든 제가 해야 될 역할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관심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에 부응을 못해서 많이 미안하고 여기 동지들도 좀 많이 오셨는데 <laughs> 어제 원주까지 와서 응원도 하고 하셨는데 성적은 꼴찌인데 응원은 일 등 했습니다. 아까 그래서 갑자 후보라고 아주 응원을 세게 해줘가지고 인기는 많이 얻었습니다.
이번 경선 끝까지 완주하는 끝까지 목표를 말씀하신다면 그 말은 자치 분권 국가를 다른 후보들한테도 전달을 해서 그걸 완성시키겠다 그런 것인가요?
예, 지방, 음, 국가균형발전 지방분권을 한 명이라도 제대로 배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뭐, 어, 다른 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있지만 그냥 이렇게 아무래도 저만큼 절절한 사람은 아니고요. 이제 어떤 전문가들은, 어, 균형 발전할 수 있는 타임이 지났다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없잖아요. 그러나 저는, 어, 차기 정부 오 년이 정말 마지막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근데 저 대부분 이제 선진국가들을 보고 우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선진, 선진국은 지방자치가 잘 돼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그 약간 오해십니다. 이제 재정 과세권이나 입법권이라든지 이런 재정분권을 비롯한 자치조직권이라든지 지방정부의 잘 운영된 나라가 나중에 다 선진국이 되고요. 예를 들어 미국, 독일, 영국은 이제 연방국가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분권국가인데요. 아주 작은 나라 중에 강력한 연방국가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스위스는 인구는 한 팔백오십만 정도 되고 면적은 경상도보다 조금 큰데요. 스물여섯 개 이제 칸톤이라는 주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천이백 개 마을 공동체 게마인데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스물여섯 개 주의 그 핵심 주의 주지사들이 이제 대통령을 돌아가면서 합니다. 칠 년인데 일 년씩 돌아가면서 하기도 하고, 또 그 칸톤마다 이 과세 기준이 다릅니다. 예를 들면 법인세는 우리가 지금 중앙 국세라서 뭐 전북도에 좋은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전북도가 법인세를 깎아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과세권이 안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여섯, 스물여섯 개 주의 칸톤에 어떤 것만 빼고 다 주어져 있냐면, 다른 나라하고 외교관계를 수립하는 자매결연 말고 말입니다. 외교관계를 수립하는 외교권하고 중무기를, 중화학무기, 중무기를 무장할 수 있는 권한만 빼고 다 줬습니다. 제가 삼십 몇 년 전에 스위스를 처음 유럽을 갔었는데, 이 뭐 마-, 복장을 자유롭게 입은 사람들이 그 마을에서 사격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총을 가지고. 한 스무 명인가 모여서. 그리고 진-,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가이드한테 저 사람들 뭐 하는 거냐니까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가끔 저렇게 모여서, 어, 사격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의문이 생긴 게 바로 미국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가이드한테 저렇게 총을 개인 화기를 갖고 있으면 사고 안 나냐니까 거의 사고 안 난다는 겁니다. 마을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개인 화기를 미국처럼 다 스위스 국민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습니다. 주방위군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탱크라든지 야포라든지 큰 중화기만 가질 수 있는 권한을 빼고는 다 준 거죠. 그러니까 스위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요, 저, 규제하는 게 네거티브 규제입니다. 이거, 이거만 빼고는 추가 다 하라는 거죠. 보충성 원칙처럼. 우리는 중앙정부에서 법령의 범위 내에서 이거 안에서 조례를 짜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는 지금 지방자치라고 해도 뭐 사실 반쪽짜리 정도, 크게 잘 봐서 반쪽짜리 지방자치인데, 저는 전북의 미래는 전북도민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재정 규모가 확연하게 기울어진 운동장이기 때문에 독일처럼 이제 어려운 도하고 시군구는 교부세라든지 이런 걸 훨씬 더 인센티브를 주고 연대세를 만들어서 하되, 어느 정도 수도권하고 균형이 맞아지면 그거는 뭐 어떤 자유를 백 퍼센트 주어, 자율이 주어져야 이재명 지사 재난지원금 경기도 백 퍼센트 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비판했던 것은, 이재명 후보가 대선 후보가 아니었으면 그거는 너무나 존중할 일입니다. 경기도가 자율적으로 하는 거죠. 중앙정부 직경정부 할 이유가 없는데, 지금은 이제 대선 후보, 유력 대선 후보고 막강한 집행권을 갖고 있는 도지사의 직을 도지사직 찬스를 쓰는 것 같으니까 공정하지 못하다고 비판하는 것이지, 이재명 지사가 지금 대선 후보 아니면 경기도가 예산 확보해가지고 줘주는 것도 맞고요. 다만 지금은 지방 다른 시도가 경기도 수도권하고 너무 재정 격차 나는데 팔십팔 퍼센트 지방에 어렵게 부담해가 주는데 경기도만 주면 너무나 상대적 소외감이나 차별감을 느끼기 때문에 제가 비판을 했던 것이죠. 하여튼 뭐 최대한, 음, 지방정부의 자율성과 내재적 발전 전략을 지지하는 그런 마음으로 심부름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전북을 방문하시는 후보들에게 공통적으로 지-, 드리는 질문인데요. 그 제삼 금융중심지 지정과 관련해서 이게 지금, 예, 이게, 어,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어, 국민,
문재인 정부의.
예.
근데 이게 지금 토닥거리고 있는 것이, 어, 먼저 금융 인프라가 구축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이제 금융위원회의 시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상 이제 공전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뭐, 어, 그 말도 맞, 맞는 것 같지만, 어, 지방 재정이나 여러 가지 여건에서 상-, 상당히 그 열위에 있는 전라북도 입장에서 금융 인프라 모든 것을 만족스러운 수준까지 끌어올린다는 것은 사실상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대선 공약으로 제시해놓고 금융 인프라를 요구 조건으로 내세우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듣고 싶고, 어차피 지금 여기 보니까 금융중심지 지정에 대해서 공-, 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방안으로 이제 금융 공공기관 이전을 거론하셨는데, 어, 금융 공공기관이라 하면 어떤 기관들을 말씀하시는 것인지 그 부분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일 차 그 실행조라해서 이제 공공기관 이전, 사실은 작년 총선 전에 제가 당의 참좋은 지방정부위원장 할 때 이 애찬 대표께 그 총선 전에 꼭 이, 저 지금 남아있는 공공기관, 공기업을 지방으로 이전하자고 저는 강력하게 제안했는데 당정 협의 과정에서 뭐 여러 준비 부족으로 못했습니다. 나는 뭐 차기 정부에서 바로 해야 된다고 그러는 입장인데요. 특히 이제 전북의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와 관련해서 이제 이 금융허브라고 만들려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뭐 산업은행하고 중, 중, 중소기업은행 아이비케이, 예. 어, 이십 대 국회에서 전북에 지역구를 둔 의원들은 적시를 했더라고요. 개정 법률안에. 예, 산업은행과 기업은행을, 어, 전북으로 하는 걸로 했고, 부산, 저를 제외한 부산 의원들은 부산 그 문현동이 지금 금융허브가 좀 몇 개 있잖아요. 그쪽으로 옮기는 걸로 했는데 그 법도 제가 제일 먼저 냈습니다. 지금 이제 산업은행법하고 중소기업법에 본점을 서울에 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개정안에 서울에 둔다를 제외한다, 제외 뺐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 전북으로 올 수도 있고 다른 데로 갈 수 있는데 일단은 나는, 어, 이렇게 전북으로 온다 이렇게까지는 내가 못했습니다. 금융 그래서 본점을 서울에 둔다를 빼야 전북으로 가든 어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전북분들, 전북에 지역구를 둔 분들은 당연히 장소를 적시하는 게 나는 맞다고 봤고 처음부터 저는 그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예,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쪽이 지역에 그렇게 많이 도움이 그 되는지에 대한 막 사람들이 또 서울에 많이 가고 하고 이러니까 그런데 실제 산업은행이나 중소기업에 옮기면 그거는 제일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봐지고, 어, 제가 뭐 저 관리복을 만나가지고 후보가 되면 확실하게 약속하겠습니다. 뭐 후보가 되지 않는더라도 그런 좀 뭐, 어, 심부름하고 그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